많이 억울해하는 분들을 참 많이 봤는데, 내가 일 년 동안 헬스 열심히 해서 진짜 마음에 들게 근육 빵빵하게 키워놨는데 단 일주일 만에 쫙 빠졌다고 되게 슬퍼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평촌서울나우병원의 김준배 원장입니다. 요새 환자분들이 어디 아프고 다치시면 인터넷 막 뒤져보시잖아요. 근데 보면은 너무 큰 병들 위주로만 많이 안내가 돼 있어요. 더 자주 다치고 접하는 병들은 정보가 의외로 없어서 많이 답답하시더라고요. 왜 그렇게 됐을까 한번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렇게 예를 들면 어떨까 싶어요. 그 식당 광고를 하는데 가정식 백반에 대한 정보는 막 안 쓰고 믿을 만한 유명한 최고급 요리, 뭐 샥스핀, 또 뭐 있어요? <laughs> 제가 아는 게 별로 없네. 뭐 하여튼 이런 요리들을 가게 홈페이지에 막 이렇게 적고 싶을 거예요. 그러니까 병원도 그런 것 같아요. 병원도. 그래서 오늘은 백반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. 지난 일주일 동안 내 주변에서 발목 삐었어요, 삐끗했어요 하는 사람 한 명쯤 있었을 거예요. 표현도 참 다양하게 하시더라고요. 어떤 분들은 삐었어요. 어떤 분들은 삐끗했어요. 또는 접질렀어요. 결국은 다 인대를 부분 손상을 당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 이제 집에 우리 아들이 오늘 학교에서 농구하다가 뭐 무릎을 삐끗하고 왔어요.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영어로 이제 아시는 분도 계실 텐데 약자가 있어요. 라이스라 해서 R I C E. 첫 번째 rest. 무조건 쉬어야죠, 당연히. 그렇죠? 반깁스라고 하죠. 이제 splint라고 하는데 깁스로 고정합니다. 고정하고 쉽니다. 자, 두 번째 I, ice. 이거는 급성 손상일 때는 얼음으로 찜질을 해주시고 차갑게 해야 염증 반응이 갑자기 생기는 것, 또 통증이 확 심해지는 것을 많이 막아줘요. 그 다음에 C는 compression, 눌러주는 거죠. 프로축구 보시면 선수들 갑자기 다쳤을 때 얼음으로 덧대고 칙칙칙 감는 거 보셨을 거예요. 응급조치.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들이 갑자기 확 오는 거를 좀 compression으로 막아준다고 보시면 돼요. 그 다음이 마지막으로 E, elevation. 자, 붓는 이유는 뭔가 우리 몸에서 부분적인 손상이니까 끊어지는 거니까 피가 나요. 그러니까 당연히 부어요. 붓는 거를 막기 위해서 다리는 누워서 높게, 손은 내 심장보다 높게, 이렇게 해주시면 좋아요.
한 이, 삼 일, 뭐 길게 한 일주일 가면 많이 가라앉아요. 그러면은 처음에는 막 무릎을 아예 뭐 구부리고 펴는 거는 생각도 못하게 아팠다가 구부리기가 좀 가능해져요. 가끔 이런 분들이 있어. 나 한 일주일 지나면 안 아프니까 보조기 못 차요. 그냥 안 할게요. 이런 사람이 있는데 뭐 화장실에서 세수하다가 물 있으면 잠깐 미끄러질 수 있어요. 그런데 평소에는 아무렇지도 않아요. 또는 뭐 자다가 아침에 침대에서 일어나다가 이불에 걸려. 그거 뭐 누가 어떻게 알아요? 이런 분들이 많아서 제가 예를 드리는 거예요. 실제로 생기는 일들입니다. 그래서 인대가 아물다가 말고 툭 벌어져요. 자, 그러면 다시 시작이에요. 처음부터. 그러니까 치료할 때는 보조기 내가 안 아프다고 그냥 풀어버리지 마시고, 손가락 같은 경우는 한 삼 주, 사 주, 무릎은 거의 육 주에서 한 팔 주, 이런 식으로 우리 주치 선생님들이 아, 이거 한 몇 주 하세요. 그러면 그거 따르시기 바랍니다. 삼 주, 사 주 되시면 근육이 빠지기 시작해요. 아무래도 정상 활동을 못하니까 많이 억울해하는 분들을 참 많이 봤는데, 내가 일 년 동안 헬스 열심히 해서 진짜 마음에 들게 근육 빵빵하게 키워놨는데 단 일주일 만에 쫙 빠졌다고 되게 슬퍼하세요. 어쩔 수 없어요. 네, 실제로 많이 발생합니다. 근데 다시 만드는 건 또 일 년 걸려요. 그래서 중요한 게, 어, 너무 오래 쉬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해요. 그래서 가끔 보조기 풀고, 어, 근력 운동, 등척성 운동이라 그래서 무릎 같은 경우는 다리 그냥 쭉 편 채로 힘만 줘도 돼요. 그다음에 한 가지 더 붙이자면 걸음걸이가 바뀌어서 오셔. 사람이 심리적으로 내가 무릎을 다치면 쾅쾅 디디는 사람 아무도 없죠. 보통 어떻게 디뎌요? 발끝부터 디뎌요. 겁나니까. 자, 그거 처음에 한 뭐 일주일까지는 괜찮아요. 근데 그 이후에는 제대로 걸으셔야 돼요. 그대로 굳어서 발목도 굳어요. 제가 오늘 한 가지 마지막으로 하나 좀 팁을 넣고 싶은데, 안타깝게도 좀 과잉 치료하는 데가 좀 있어요. 과잉 치료냐 아니냐 구별하는 아주 좋은 방법이 하나 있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이제 약이랑 물리치료, 그리고 오늘 말한 응급조치 같은 것들을 먼저 해봐서 좋아지면 같이 기뻐하는지, 어, 잘 낫다고 좋아하는지, 반면에 혹시 약 먹고 물리치료하면은 빨리 나을까봐 안타깝지만 약도 안 주고 수술 빨리 하라고 하는 병원이 종종 있습니다. 수술부터 빨리 급하게 막 내일 빨리 합시다 이렇게 하는 경우라면 조금 저는 과잉이 아닌가 좀 싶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고요. 어, 오늘 영상 또 좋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. 네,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